이 영상은 오십견 재활운동의 요약 영상입니다. 영상이 잘 이해가 되지 않거나 자세한 설명을 원하신다면 본 영상을 시청해주세요. 모든 운동은 아픈 범위에서 조금 더 밀어서 이를 10초간 버텨주고 한 세트당 10회 시행하여 총 3세트 시행합니다. 팔을 아래로 축 늘어뜨린 후 원을 그려줍니다. 통증이 심하게 오지 않는 범위까지 원을 점점 크게 그려주고 이를 1분 동안 반복합니다. 1분이 지났으면 다시 반대 방향으로 원을 그리고 원을 점점 크게 그려줍니다. 이를 다시 1분 동안 반복합니다. 워밍업 운동을 하다 보면 통증도 크게 없고 어깨 움직임도 자연스러워서 강도를 조금 올리고 싶다면 가벼운 아령이나 모래주머니, 물이 든 물병을 잡고 운동을 해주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양손으로 벽을 타고 올라갈 수 있을 때까지 올라간 후에 양손에서부터 팔꿈치를 벽에 밀착시켜줍니다. 그리고 무릎을 구부려 어깨 관절을 펴주며 10초간 버텨줍니다. 최대한 겨드랑이가 벽에 닿을 정도로 어깨 관절을 신장시켜서 전방거상이 180도에 가깝게 만들어주는 것이 이 운동의 목표입니다. 10초간 버틴 후에 굽힌 무릎을 다시 펴주었다가 다시 무릎을 구부려서 어깨를 펴주는 운동을 반복해줍니다. 안 아픈 팔로 막대의 위를 잡고 아픈 팔로 막대의 아래를 잡은 후에 안 아픈 팔로 막대를 위로 당겨서 아픈 팔이 내회전이 되도록 등을 따라 올라가게 합니다. 통증이 생기는 범위에서 약간 더 올려서 멈춘 후에 10초간 버텨줍니다. 내회전 운동 두 번째로 막대를 수평하게 잡고 안 아픈 팔로 막대를 최대한 당겨줍니다. 이를 10초간 버텨줍니다. 집에 막대가 없다면 수건으로 두 가지 운동을 해주셔도 됩니다. 세 번째로 후방 관절낭 신전 운동입니다. 아픈 팔의 손을 안 아픈 팔의 어깨에 올려놓은 후에 아픈 팔의 팔꿈치를 반대편 손으로 밀어줍니다. 통증이 생기면 조금 더 밀어서 10초간 버텨줍니다. 네 번째로 어깨의 외회전 운동이 있습니다. 어깨의 외회전 운동은 이 운동을 말하는 것인데 이 운동에 제한이 생기는 것을 풀어주려면 티바나 막대를 이용해서 안 아픈 팔로 아픈 팔을 밀어서 외회전시키고 10초간 버텨줍니다.
오십견이 심해서 이 운동이 잘 되지 않는다면 아픈 팔로 벽을 잡은 후에 몸통을 돌려서 외회전을 90도에 가깝게 만들어줍니다. 통증이 생기면 거기서 약간만 더 몸통을 돌린 후에 10초간 버텨줍니다. 오십견 운동에서 본인의 통증 강도에 따라서 1회 운동 시 10초간 버텨주는 것을 15초까지 버틸 수 있다면 시간을 늘려주는 것이 도움이 되겠고, 할 수 있다면 횟수나 세트도 올려주는 것이 좋겠습니다.